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평안을 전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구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내가 그들에게 나를 섬길 제사장 직분을 위임하여 그들을 거룩하게 할 일은 이러하니 곧 어린 숫소 하나와 흠없는 숫양 둘을 택하고 무교병과 기름 섞인 무교과자와 기름 바른 무교전병을 모두 고운 밀가루로 만들고 그것들을 한 광주리에 담고 그것을 광주리에 담은 채 그 송아지와 두 양과 함께 가져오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회막문으로 데려다가 물로 씻기고 의복을 가져다가 아론에게 속옷과 에봇 받침 겉옷과 에봇을 입히고 흉패를 달고 에봇에 정교하게 짠 띠를 띠게 하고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그 위에 거룩한 패를 더하고 관유를 가져다가 그의 머리에 부어 바르고 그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들에게 속옷을 입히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띠를 띠우며 관을 씌워 그들에게 제사장의 직분을 맡겨 영원한 규례가 되게 하라. 너는 이같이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위임하여 거룩하게 할지니라. 아멘. 출애굽기 이십팔 장은 제사장의 복식에 관한 규례였습니다. 이제 출애굽기 이십구 장에서는 제사장으로 임명하는 제사장 위임식에 관한 규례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한 일꾼들은 특별한 절차가 필요합니다. 그것은 죄 씻음과 성령 충만입니다. 오늘 제사장 위임식 규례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거룩한 제사장이 된 우리가 어떻게 준비되어야 하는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제사장으로 세우기 위해서는 제물이 필요합니다. 어린 숫소 하나와 흠없는 숫양 두 마리를 준비해야 합니다. 일 절 후반절에 보면 곧 어린 숫소 하나와 흠없는 숫양 둘을 택하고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흠없는이라는 단어가 중요합니다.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은 무흠한 최고의 것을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 세 종류의 과자를 준비해야 했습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모두 고운 밀가루라는 단어입니다. 거칠지 않고 정성껏 고운 가루를 만들어 그것으로 과자를 구워야 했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정성을 다해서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또 제사장으로 세우기 위해서는 죄를 씻어 정결하게 해야 합니다. 사 절에 보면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회막문으로 데려다가 물로 씻기라고 말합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정결케 되는 것을 말합니다. 성도는 날마다 지은 죄와 부패한 본성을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씻어야 합니다. 이는 진심으로 회개하고 통회하며 살아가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사장으로 세우기 위해서는 거룩한 옷을 입어야 합니다. 오 절에 보면 의복을 가져다가 아론에게 속옷과 에봇 받침 겉옷과 에봇을 입히고 흉패를 달고 에봇에 정교하게 짠 띠를 띠게 하라고 말합니다. 같은 사람인데도 어떤 옷을 입느냐에 따라 그 사람의 행동이 달라집니다. 예비군복을 입으면 예비군처럼 행동합니다. 그러나 의사 가운을 입으면 의사의 직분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크리스찬임을 나타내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할 것입니다. 또 제사장으로 세우기 위해서는 머리에 기름을 부어야 합니다. 칠 절에 보면 관유를 가져다가 그의 머리에 부어 바르라고 말합니다. 기름 부음은 성령의 기름 부으심입니다. 성령의 능력이 임하지 않고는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성도들은 성령의 능력을 입지 않고는 죄 많은 세상에서 거룩하게 살 수가 없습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 즉 성령 충만함을 받아야 이 종말과 심판의 때에 승리하며 험한 세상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내용을 정리하면 제사장 위임식을 위해서는 거룩한 제물, 그리고 물로 씻는 것, 거룩한 옷을 입는 것, 거룩한 기름을 붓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 모든 것의 공통점은 거룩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배우는 것은 성도는 하나님의 거룩한 일꾼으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 우리를 거룩하지 못하게 하는 것들을 제거하십시오. 그리고 우리를 거룩하지 못하게 하는 것들을 피하십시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거룩해져야 합니다. 그렇기 위해서는 날마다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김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거룩이 능력입니다. 이 세상과 구별되는 확실한 차이가 있다면 바로 거룩과 순결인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제사장 위임식을 통하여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거룩과 순결임을 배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있는 추악하고 더러운 것, 그리고 부패한 본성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덮어주셔서 정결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이 말씀 붙잡고 승리하십시오.